안녕하세요. 프루츠투자자문의 박준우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원자재 시장을 매크로, 기술적으로 분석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원자재 섹터가 3주 만에 처음으로 하락세로 돌아서면서 한때 15개월 만에 월간 최고 실적을 기록했던 최근의 강세와 폭등세를 일부 반전시켰습니다. 지난주 블룸버그 원자재 지수는 3% 하락했지만 작년 11월 이후 처음으로 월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주의 시장 약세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 추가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고 발언한 이후 주로 에너지와 산업재 등 성장에 의존하는 상품이 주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처음으로 살펴볼 시장은 콩, 밀, 옥수수가 포함된 곡물 시장입니다. 최근 한 달간 밀은 저점 대비 30% 오를 만큼 곡물 섹터 전반으로 급등세가 연출이 되었었는데요. 이러한 급등세는 진정 조짐을 보였지만 주요 재배 지역에서 가뭄 상황이 완화될 조짐이 보이지 않고 있어 현 단계에서 가격의 큰 반전 가능성은 제한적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해당 그림은 가뭄 영향을 받고 있는 미 대두 재배지를 보여주는 그림으로서 대략 57%의 대두 재배지가 현재 미국에서 가뭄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옥수수의 주요 재배지 또한 가뭄으로 고통받고 있는데요. 대략 64%의 옥수수 생산 지역이 현재 가뭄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중국 또한 고온 현상으로 인해 농작물 재배지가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을 포함하여 북유럽의 가뭄 피해 지역과 흑해 지역의 가뭄 피해 지역에서도 현재의 기상 상황이 향후 몇 주간 지속될지 여부에 따라서 곡물 가격은 많이 달라질 수 있어 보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들은 곡물 선물 시장의 비상업적 포지션들을 나타낸 차트입니다. 파란색이 롱 포지션 규모, 빨간색이 숏 포지션 규모, 그리고 노란색이 순 포지션 규모입니다. 해당 차트에서 보실 수 있듯이 수개월 동안 약세를 보인 곡물 섹터에 트레이더들은 대량의 숏 포지션을 구축해놓고 있었습니다. 허나 최근 한 달간의 갑작스러운 가격 급등으로 숏 포지션을 구축해놓은 트레이더들은 다시 순매수로 전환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포지션만 놓고 보면 헤지펀드가 수개월 동안 대규모 숏 포지션을 보유했지만 아직 완전히 청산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밀 시장을 필두로 곡물 시장은 추가 상승 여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구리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리 가격은 6개월 내 최저치에서 강한 회복세를 3주간 보인 이후 조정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금리 상승으로 인한 성장 우려와 부진한 유럽 제조업 구매관리 지수 외에도 중국 정부와 인민은행이 발표한 다양한 경기 부양책은 지금까지 구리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최근 상황을 고려하더라도 구리 가격은 매우 잘 버티고 있으며 그 이유는 런던, 뉴욕, 상하이의 3대 선물 거래소에서 모니터링하는 구리 재고가 지속적으로 하락하여 가장 최근에는 6개월 내 최저치인 24만 6천 톤으로 지난 12월에 최저치인 50만 톤보다 적은 수준까지 떨어졌기 때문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중국의 추가 부양책이 있든 없든 친환경 전환 테마의 중요성과 여러 친환경 금속에 미치는 영향, 특히 배터리, 재생발전 등 친환경 전환을 위한 최고의 전기 전도성 금속인 구리의 경우 강력한 순풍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구리 선물시장의 참여자들은 해당 차트의 빨간색 선인 200일 이평선을 단기적으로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을 참고하시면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가의 기술적 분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유가의 지지선은 이전 4번의 지지가 나왔던 67.5불 부근입니다. 단기 상단으로는 단기 추세 저항인 해당 추세선과 100일 이평선이 만나는 74달러 부근일 것으로 유추되어집니다. 원유의 RSI 또한 박스권 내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오펙 플러스 회의에서 사우디아라비아가 단독으로 유가를 지지하기 위한 감산 결정을 하며 원유는 68불에서 75불 폭 내에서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달 초 국제에너지기구 IEA는 오펙과 함께 단기 수요 전망에 대한 낙관적인 평가를 내놨습니다. 6월 월간 석유시장 보고서에서 오펙과 IEA는 모두 2023년 글로벌 수요 전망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두 기관 모두 오펙 플러스 감산으로 인해 향후 몇 달 동안 공급 과잉이 다소 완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올해 수요 증가의 거의 절반이 다음 분기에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점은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블룸버그에 따르면 오펙 플러스의 갑작스러운 자발적 감산으로 인해 4분기 원유 시장은 하루 200만 배럴 이상의 부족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이러한 상당한 공급 부족은 재고가 상당히 고갈되었음을 의미하며 잠재적으로 유가의 상방 압력의 배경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내 원유 전략 비축유가 최근 30년간 최저치를 가리키고 있는 현 시점에서 과연 미국이 공급 부족 사태를 이겨낼 수 있을지 여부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독자분들이 다소 생소하실 수 있는 원자재 선물 시장에 대해서도 잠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설탕 선물 시장과 코코아, 생우 선물 시장에서 대량의 순 투기 매수 포지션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투기 포지션의 순매수는 설탕 시장의 신고가를 이끌었고 코코아 선물 시장의 신고가 또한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우 또한 신고가를 돌파했고요. 이를 통해서 원자재 선물 시장이 투기 포지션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2년 모든 active 펀드 자문 중 수익률 1위를 기록한 프루츠 투자자문이 운영하는 자체 글로벌 매크로 리서치 사이트 프루팅에 방문하시면 기관 prop trader 출신 이선철 대표가 직접 작성하는 시장의 핵심 변곡점을 매크로 이슈와 다양한 시그널 base로 해석하여 독자들의 투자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technical note가 포함된 이선철's 칼럼, 증시, 원자재, 채권 모든 자산에 long short 투자하여 절대 수익을 추구하는 모델 포트폴리오를 ticker 및 자산 배분율 그리고 선정 이유까지 포함하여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국가와 섹터, 매크로 이슈, 외환, 자산에 대한 글로벌 분석가들의 실시간 전망과 투자의 전설적인 구루들이 보는 시장에 대한 시각, 전망, 아이디어를 이해하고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구루 인터뷰, 해외 칼럼, 프루츠 투자자문의 임직원들이 자체적으로 현 시장의 본질을 해석하고 이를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독자들에게 제공하는 프루팅 리포트까지 다양한 매크로 정보를 1년 구독 기준 월 79,000원에 프루팅에 방문하셔서 확인해보세요.
다음으로 유럽 천연가스 TTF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의 벤치마크 천연가스 가격인 TTF는 정전과 비정상적인 더운 날씨로 인해 이번 달 들어서 변동성이 다시 커졌습니다. 올해 들어 거래의 특징이었던 완만한 움직임이 매일 큰 폭의 변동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이러한 불안정성으로 인해서 선물은 두 개의 주요 이평선인 해당 차트의 주황색 이평선 50일 이평선과 빨간색 이평선 100일 이평선 사이에 갇혀 있습니다. 이러한 50이평과 100일 이평 사이에 갇혀있는 모습은 22년 말 마지막으로 나타낸 추세입니다. 과연 8개월 만에 100일 이평선을 돌파할 수 있을지 없을지 여부가 중요해 보입니다. 미국의 헨리허브 천연가스의 경우 7개월 만에 100일 이평선을 돌파하면서 50일선과 100일 이평선의 golden cross가 발생하기 직전입니다. 미국의 천연가스 및 기타 원자재에 영향을 많이 주는 미국의 날씨의 경우 현재 미국의 남부 지역은 매우 높은 기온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엔소발 무역풍과 북부 지역에서 내려오는 제트기류가 만나게 되면서 허리케인의 발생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사진처럼 허리케인이 미국의 LNG 시설들을 강타하게 된다면 천연가스의 변동성 또한 커질 수가 있어 보입니다. 이상으로 원자재 시장을 간단하게 한번 다 둘러보았습니다. 다음에는 개별 원자재를 심층적으로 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